여러분, 한 번쯤 치과에 가본 적이 있죠? 혹시 무엇 때문이었나요? 대부분 치과를 찾는 가장 큰 이유가 썩은 이, 바로 충치 때문이라고 해요. 충치는 왜 생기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현재 충치가 왜 발생하는가에 대해 여러 가지 설이 있지만 가장 큰 지지를 받고 있는 것은 화학, 세, 균, 설이에요. 뮤탄스라는 세균이 입 안에 살면서 설탕이나 탄수화물 같은 당분을 먹이로 섭취하고 소화시켜 에너지를 얻은 후 산을 배출하여 치아를 녹임으로써 충치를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럼 충치를 예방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먼저 신생아의 경우 어른들이 예쁘다고 뽀뽀를 하거나 이유식을 먹일 때 먼저 씹어서 넣어준다면 어른들의 입안에 있던 뮤탄스균이 아이에게 옮겨가게 됩니다. 신생아는 입 안에 균이 없는 상태이지만 어른들로 인해 옮겨지게 되는 것이지요. 평생 다른 사람과 접촉을 피할 수는 없지만 최대한 조심해서 뮤탄스균 접종 시기를 늦추는 것이 좋겠죠. 치아가 충치에 취약한 시기를 지난 후에 균에 노출되게 함으로써 충치 발생 확률을 낮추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당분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뮤탄스균의 먹이가 당분이므로 당분 섭취량을 줄이면 뮤탄스균의 먹이가 적어지게 되므로 활동과 번식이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분 섭취량을 절대적으로 줄일 수 없는 경우는 자, 1, 리, 톨 같은 대체 감미료의 사용도 좋은 방법입니다.
당분의 양도 중요하지만 섭취 형태도 중요합니다. 카라멜이나 빵과 같은 형태의 섭취는 치아에 달라붙기 좋은 형태이므로 입 안에 오래 남아있게 됩니다. 치아에 달라붙지 않는 다른 음식과 당 함량이 같다고 하더라도 충치에 미치는 영향은 훨씬 크게 됩니다. 우리가 당분 섭취를 인지하는 경우는 신경 써서 줄일 수 있지만 우리가 모르고 섭취하는 당류의 양도 상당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조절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세 번째는 이를 잘 닦는 것입니다. 뮤탄스균의 먹이는 입안에 남아있는 당분이므로 입안에 음식물을 남기지 않으면 균의 먹이가 없게 되는 것이므로 우리가 무엇인가를 섭취한 후에 바로 이를 잘 닦아주면 뮤탄스균의 양과 활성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를 잘 닦는 방법은 일반 칫솔질, 치실, 치간칫솔 등을 사용하는 것 외에 음식물로도 <laughs> 가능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현미, 채소 같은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은 씹는 과정에서 치아를 닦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정리하자면 충치 예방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점착성 있는 당분 섭취를 줄이는 대신 채소류를 섭취하고 이를 잘 닦는 것입니다. 참고로 우리 타액도 세정 효과가 있는데 밤에는 타액 분비량이 감소하므로 자는 시간은 충치에 취약합니다. 따라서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를 깨끗이 닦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